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카페에 가려고 어, 가방을 싸고 있거든요. 제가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남편이랑 주말을 함께 하는 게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이렇게 혼자 주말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조금 처져요. 많이 처져요. 침대에서 계속 누워있게 되거나 핸드폰만 보게 되거나 있던 에너지도 없어지는 느낌? 아이패드는 가져오고 애플 펜슬은 놓고 와서 <laughs> 노트에 필기 중입니다. 항상 이렇게 카페 올 테면 뭘 두고 오는 것 같아요. 문제다 문제. 제가 지금 카페에 한 시간 반 정도 있었는데요. 어, 집에 있었던 것보다는 더 생산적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생각이 좀 많았었거든요. 음, 일에 대해서도 그렇고 또 제 자신한테도 부족한 점이 좀 많이 보이는 시기였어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거를 약간 일기 형식으로 좀 써 내려가다 보니까 생각이 좀 정리된 것 같기도 했고, 회사 케이스 스터디 해야 됐었던 게 있는데 그것도 읽어서 어, 이따 집에 가서는 그냥 리포트만 쓰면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만족을 하고 세포라를 좀 가보려고요. 제가 잔머리가 좀 많은데 그거를 좀 이렇게 잔머리를 죽일 수 있는 헤어 스틱 같은 거를 좀 찾아보려고 해서 카페는 여기서 정리를 하고 세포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날이 추워져서 이런 patio 시즌도 곧 끝이 날 것 같아요. 바람은 많이 부는데 그래도 해는 쨍쨍해서 아주 청량한 하늘인 것 같아요. 제가 찾는 게 지금 이거이기는 한데 머리를 풀었을 때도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조그만하게 사이즈 나오는 거니까 한번 사서 try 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세포라에 헤일리 비버의 로드 제품이 들어왔더라고요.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 아, 립 제품이 너무 약간 끈적이는 것 같아서 패스를 하기로. 겨울이 또 다가오니까 아, 따뜻할 것 같긴 한데 하얀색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블러셔를 정말 거의 하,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한번 세포라에 가서 해봤거든요. 근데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지금 쌀 섹션으로 왔는데 지금 이런 애들은 다 바스마티 라이스고, 자, 이게 아, 아 이건 찹쌀이잖아. 이거를 사야 되나? 이 점 이육 킬로그램이긴 하지만 급하게 몇 주 먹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기만 해도 든든하다. 쌀이 떨어지면 안 된다고. 저는 오늘 혼자 있어도 좀 잘 해 먹고 싶어서 마침 어제 사용하고 남은 삼겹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겹살이랑 각종 야채들 넣고, 어, 굴소스까지 넣고 비빔밥을 만들었고요. 제가 사실 <laughs> 손이 좀 원래도 큰 편이기는 한데 여기 와서 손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막 평일에 일하고 학교까지 가고 그러니까 이게 요리를 하고는 싶지만 하는 시간이 조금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리를 할 때 한꺼번에 막 사, 오인분씩 해가지고 일라야랑 같이 저녁으로 먹고 그 다음날 점심까지 먹으려면은 여기 옆에는 제가 같이 곁들여 먹으려고 된장찌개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아주 좀 푸짐하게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 이케아에서 파는 파스타볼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비빔밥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비빔밥 만들어서 이 파스타볼에 이렇게 넣는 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오늘 사실 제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 혼자서 좀 지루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 말이 무색할 정도로 하루를 잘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사실 카페에서 오랜만에 집중하는 시간도 갖고 생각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필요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포라 가서도 여러 제품들도 보고 또 얼굴에 이렇게 테스트도 해보면서 되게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제 돈 주고 볼터치 제품을 한 번도 사보지 않았었는데 테스트 해보니까 사람이 생기도 돌고 아, 왜 볼터치 볼터치 하는지 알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Good morning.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자유부인 둘째 날입니다. 제가 오전에 요가를 가려고 예약을 해둬서 지금 어, 시간이 굉장히 빠듯해서 얼른 뛰어가야 돼요. 일요일 아침 일찍이라 거리에 사람들이 정말 없어요. 어, 저는 요가를 끝나고 세인 로렌스 마켓 근처에 와서 좀 앉아 있어요. 오늘 날씨가 워낙 좋아서 좀 이렇게 햇볕을 쐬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왔고, 제가 이제 요가를 일 년 반 정도 하고 있는데 이 루틴이 잡혀서 좋은 것 같아요. 작년 십이월쯤에 한국에 갔었어요. 그때도 이제 요가를 꾸준히 이어가고 싶어서 오 일 정도 집 근처에 있는 요가원에 등록해서 요가를 했었는데, 그때 한국에서 요가를 하는 분들이 정말 수준급이시더라고요. 그 수강생들이요. 뭐 다 이 머리로 쓰는 거 하시고 어깨로 쓰는 거 하시고 너무 유연하시고 거의 다 다리 찢기들이 다 되시더라고요. 백 퍼센트. 너무 놀랐는데, 제가 이제 캐나다에서 하는 요가는 좀 더 이렇게 기술보다는 생활체육에 비슷한 요가이거든요. 일요일마다 여기 세인 로렌스 마켓 남쪽 부근에서 빈티지 마켓이 열리거든요. 여기를 제가 한두 번 왔었는데 오늘은 시간도 나고 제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한번 들러서 구경하고 가려고요. 저는 아까 요가 끝나고 집에 와서 좀 씻고 어제 샀던 그런 메이크업 제품들로 화장도 좀 하고 머리도 이렇게 헤어 스틱으로 좀 가라앉히고, 저희 집 근처에 칼리지가 하나 있거든요. 이 칼리지가 주말에도 오픈을 해서 여기에서 몇 번 공부를 했었는데 오늘 과제를 좀 마치고 가려고요. 여기가 굉장히 조용해가지고 카페보다는 또 집중이 더 잘 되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슬슬 집중력에 한계가 오기 시작해서 간식 먹을 게 있나 vending machine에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는 그 약간 시고 단 맛의 젤리가 없어가지고 어, 간식은 사지 않았는데, 여기가 이제 또 다른 옵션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도서관 느낌인데 여기가 토요일에는 문을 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문을 닫았네요. 저는 이렇게 조지 브라운의 굿즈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저게 물통인가? 이거? 엄청 커 보이지 않아요? 저는 이제 리포트 다 썼고요. 두 페이지 쓰는데 되게 오래 걸리긴 했지만 <laughs> 이제 여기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